장마철 집중호우로 전국에서 극심한 재난이 발생했습니다. 어제 충북 청주 오송 그리고 괴산의 피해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형언하기 어려울 만큼 피해가 막심했습니다. 수해를 입은 모든 분들에게 깊은 위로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10년 만에 최대 사상자가 발생했는데 이 사망하신 분들 명복을 빌고 또 유가족들에게 깊은 위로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합니다. 이번 주에도 폭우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 산사태 위기 경보가 내려진 비상 상황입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추가적 인명피해 방지를 위해서 행정력을 총동원해 주기 바랍니다. 막을 수 있던 인재를 결코 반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취약시설에 대한 신속하고 선제적인 안전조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정부는 신속한 복구가 필요한 곳을 놓치지 않도록 꼼꼼하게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현장도 살펴봤지만 농작물 피해가 심각한 만큼 물가 안정에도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최대한 서둘러 주기 바랍니다. 이재민 대피시설을 살펴보니 정말 많은 지원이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장비와 또 시설 그리고 인력 지원이 특히 필요한 상황이라고 판단됩니다. 가능한 군부대나 가용한 자원들을 총동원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특히 농작물 피해에 대한 농민들의 걱정이 많았습니다. 농작물 피해에 대한 보상이나 지원이 현실화될 수 있도록 검토를 요청합니다. 우리 민주당도 국가적 재난 수습에 적극 협력하겠습니다. 전국의 시도당과 지역위원회 차원에서 비상체계를 유지하고 복구 지원에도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난 극복에 정부가 그리고 우리 정치권이 모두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